출범할 수 있을까 고민을 시작했던 1월달 시기였고요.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 뵙고 이제 3월부터 4월, 5월, 6월까지 가열차게 많은 다툼과 이견을 상황이 있었습니다만 회의를 진행을 했었고,
지금 선수들 뭐 고용 창출이라든지 좀 일자리가 지금 많이 생겼다는 건 아주 고무적인 일이고요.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을 누가 입었는지는 시즌이 끝나는 그날을 학수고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
전체 29개 팀의 올해의 루키팀.
기한은 제가 저희 전체 사무국 분들께서 혼동 없으시도록 1월 22일 구정 전 수요일로 전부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안에서 경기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승인된 그 새사나무 유니폼을 기준으로 해서 세부적으로 이제 브랜드나 스폰서 그리고 저희 협회 엠블럼, 그 K3, K4 리그 엠블럼 패치나 이런 게 전부 착용이 된 최종 유니폼을 이제 최종적으로 제출하신 걸 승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아까 우리 사회자가 처음 말씀해 주셨듯이 지난 1년 전에 불완전한 상태에서 대화가 시작이 돼가지고 여기 계신 우리 구단 관계자 여러분들의 아주 큰 협조로 인해서 오늘 이렇게 K3, K4의 어떤 그 뭐 대진을 돕는 또 첫 미팅을 하는 그런 자리에 와가지고 오늘 뭐 개인적으로 아주 역사적인 날이라고 평가를 하고 그동안 여기 계신 우리 구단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3월 7일 토요일에 개막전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무국에서 논의를 해서 네? 첫 번째 팀 여주시민축구단입니다. 관계자분께서 올라오셔서 대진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주시민축구단 네, 13번 코트 뽑으셨습니다. 13번 코트 뽑으셨습니다. 네, 인천 남동구민축구단 나와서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K3 리그 대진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과 끝이네요. 네, 청주FC 올라오셔서 대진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주FC 4번 뽑으셨습니다. 4번 뽑으셨습니다.
그 대진표는 저희가 출력을 해서 일단은 기본 일자만 나와 있는 대진표를 출력을 해서 회의장 나가시는 길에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진행을 하겠고요. 만약에 가능한 범위 내에서 리그 후원사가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 전에 드려서 두 번 엠블럼을 다시 작업하셔야 되는 일은 없도록 저희가 최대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회의는 종료하는 걸로 하고 앞에서 K3, K4 리그별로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하고 회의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